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크리스찬 크리에이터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그 퍼블릭은 이제 바로 여러분들이 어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을 누르는 순간서부터 이제 바로 이제 공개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unlisted, 이제 이 링크를 가지고 있는, 예, 그런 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, 이제 프라이빗은 이제, 이제, 어, 혼자만 볼 수 있는, 어, 이 어카운트 주인만 볼 수 있는, 예, 그런 설정인 거죠. 저는 이제 퍼블릭으로 이렇게 설정을, 다른 게 아닌 퍼블릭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요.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노란색 버튼 Go Live를 누르게 되면은 한번 볼까요? Go Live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Sign in Portrait 쓰리, 투, 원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되고 실시간으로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라이브가 어, 나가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금 라이브 상황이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송출이 지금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유튜브 링크에 왔고요. 지금 옆에 보시면은 지금 라이브가 송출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제가 실질적으로 지금 피씨에 가서 이 크리스찬 크리에이터 계정 중에서 지금 송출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옆에 보시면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이렇게 뜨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눌러 보시게 되면은 네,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, 네, 오디오를 잠깐 끌까요? 네, 오디오가 나오고 있는 것도 확인되시죠? 네, 그 다음에 지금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라이브를 이 크리스찬 크리에이터의 채널에 라이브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여러분들이 어, 뭐 hi 이런 식으로 어, 지금 여기서 바로 실시간으로도 채팅을 남기실 수 있고요. 성도님들이 이 링크를 받아서 여기서 원, 어, 원하시는 대로 이제 그 채팅창을 이제 채팅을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편안하게 라이브를 어, 지금 현재 스마트폰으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어, 유튜브 애플리케이션을 통해